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드입니다. 근데 이쪽은 무제님이 서있고요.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오늘 볼 콘텐츠는 어 오늘 볼 게임은 마인크래프트고요. 콘텐츠는 좀비 디펜스입니다. 좀비 디펜스는 좀비를 죽여야 되는 그 콘텐, 콘텐츠인데요. 무제님 많이 해봤어요? 좀비 디펜스란 거?
네? 어, 저 당연하죠. 해보죠, 해보죠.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일단 난이도는 평화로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그거 뽑으세요.
뭐요?
제가 하고 싶은 능력. 아, 이건 너무 쓰레기고.
저는 뭐 공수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암살자? 너무 쓰레기인데. 이거는 보니까 신속 같고 이건 투명한? 근데 이거 점프 강화. 이번
이제 좀 썩고 가져가겠습니다.
저는 전 독수리 한 세트.
아니, 한 반만 가져가서 반. 몇 개만 더 가져가세요.
반이라면 삼십이 개? 오케이. 자, 이제 아 근데 좀비는 이거 내려야 돼요. 저, 잠깐 지금 좀비 나오고 있는데?
덤비 자식들아.
들어와 들어와. 얘 함정에 빠질 거야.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목십 철시간 먹을 휴. 휴, 사람.
저 지금.
잠시만, 저 군다 고기. 잠시만요. 자, 함정을 해야 되겠어요. 잠깐 내리는 거야?
네.
어떻게? 뜨거뜨거. 일단은 일단 애들 좀 죽이고. 애들, 야 잠깐 지금 몇 번이나 누른 거야?
아, 도와줘.
떨어지게 하자. 어, 가지마 이것들아. 아씨 잠깐. 아 잠깐 나 죽였다. 어이, 어이, 어이.
이거 유인할게요.
어이? 어이?
음.
어, 이거 뭐야? 봤어?
자,
자, 이제 잠시만요.
어, 배고파.
잠시만요. 이 설치 좀 해야 되겠다.
거시기. 저는 그럼 소환하겠습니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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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안 했지? 안 했지? 아!
해버렸다.
아, 하지 말라니까!
아, 실수, 실수.
일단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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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쪽으로 유인해야 돼. 일단은, 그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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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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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내리지 마. 어, 깜짝이야. 음, 내리지 마세요. 아니, 내리지 마세요. 내리지 마세요.
어, 이제 내리고 싶은데.
안 돼요.
어, 내리고 싶게 생겼다, 얘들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얘들아, 이거 내릴까?
안 돼!
내리자!
아, 진짜 왜 내려.
한 번 더.
와! 야, 어쩌면 어떻게 걸려. 씨. 아우, 애기 좀비. 애기 좀비. 아씨. 어, 뭐야. 어, 뭐야. 어, 씨. 얘 지금 니들 아침인데 지금 타지 않니? 얘들아? 야, 지금 얘들아 아침인데 지금 타지 않니? 어, 타고 있다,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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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아,
내가 감사할 테니까. 네, 지금 좀비를 죽입니다.
아, 씨. 아, 들어와. 이제 내리지 마. 아, 씨, 뭐야.
아이,
내리지 마, 이제.
네, 네.
이제, 아, 하지 마. 아, 진짜.
능력 바꾸고 싶어요.
아, 그, 능력 바꾸세요. 아, 근데 내리지 마세요. 진짜 내리지 마. 아이, 당, 내가, 내가 무진이 죽일 거예요. 응. 남겨놔야 되겠다. 여기.
아직 설치 안, 안 내렸죠?
네, 이제 내릴게요.
안 돼! 하지마. 분명히 말하는데 하지마. 내리지마.
님 지금 뭐 하세요?
내일 설치.
지금 작업 중. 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동큐님의 작업입니다. 오우씨.
어, 잠깐!
야, 이 자식아! 물까, 물까, 물까.
What the fuck? 아, 잠깐, 잠깐. 아, 여기 설치해야 되겠네. 휴, 다행이다.
자, 떴습니다. 우와.
됐다. 제재 내리면 뭐, 뭐, 가나, 가난가? 여기 내리, 괜찮겠지? 아, 뭐, 괜찮을 거야.
와, 제가 소환합니다.
예. 만.
뭐 이거 우리 이긴 거나 마찬가지야. 헤헤헤.
아, 잠깐, 지금 몇 번? 잠깐만, 나. 나, 내 걸려. 형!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아!
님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 소용없어, 이것들아. 응, 내가 만든 설치. 응. 내가 좀. 이제 내리지 마. 잠시. 잠시만요, 잠깐 좀.
님 이거 보세요.
아, 렉이 너무 심한가?
장관입니다.
응, 잠깐만요. 아, 잠깐만, 나.
님 여기 보세요.
렉이 너무 심한데, 이거?
님 여기 보세요.
왜? 어, 뭐야? 이거 뭐야?
왔다!
어.
가라고.
내가 만든 함정 어떠냐? 와도 소용없다. <laughs> 야, 와도 소용없다고, 얘들아. 그러니까 왜 나한테 까부냐? 문제 지금 내,
재밌는데 이건 뭐.
이키. 저 갑옷 좀 입고 갈게.
어쩌라고.
나 검 좀 하고. 내가 이렇게 훨씬 안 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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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자, 이제 자러 가, 가자, 자러 가자. 자러 가자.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즐거우셨다면 네, 구독과, 어, 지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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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 저 얼굴이 없어요. 저, 그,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네, 즐거우셨으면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와, 마지막이다.
그러면 다음에도 많이, 그럼 다음, 다음에도 많이 좋은 영상을, 영상을 올리도록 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안녕. 빠이빠이.